저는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이번 희망 나눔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나눔을 하기에 앞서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아버지의 사랑을 느껴보셨던 경험이 있나요? 저는 한 에피소드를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번 시간 이 에피소드를 통해 어떻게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는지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에피소드를 공유하기 전에 저희 가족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희 가족 사진입니다. 저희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누나, 형, 그리고 저 이렇게 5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목해 보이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 중에 어머니와 아버지만 짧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저희 어머니입니다. 정말 아름다우시죠? 네, 어머니께서는 외적으로는 키랑 체구가 작으셔서 귀염귀염한 이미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내적으로는 감정을 잘 표현하시지 않으셔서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와 다르게 무뚝뚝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이야기하거나 애교를 부리다 보면 어머니께서도 가끔 귀엽게 반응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귀여우신지 모릅니다. 그만큼 가족 구성원 중에서 저에게 있어 제일 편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이기도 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어머니와 반대로 외적으로 무뚝뚝하시고 내적으로는 순둥순둥한 강아지처럼 애교가 많으시고 감정 표현이 뛰어나신 분입니다. 네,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께서 일상 대화를 나누시는 걸 보면 창과 방패가 같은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네, 이제 PPT 어머니가 방패, 아버지가 창으로 해놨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아버지가 표현을 창과 같이 감정 표현을 계속 하는데 어머니께서는 굳건한 방패처럼 아무 대답 안 하시고 무시하실 때가 많으십니다. 최대한 공격해서 뚫으려는 창, 하지만 그것을 꾸준히 막는 방패. 그 그림을 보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아버지께서는 저희 어린 시절에 평소 화가 많으셨던 아버지였습니다. 당시 워낙 화가 많으셔서 잘못을 저지르면 참지 않으시고 바로 화를 내셨던 아버지셨기에 잘못은 저에게 있었지만 화를 내시는 아버지는 저에게 엄청나게 무서웠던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저에게 있어 누구보다 자상하시고 따뜻하신 아버지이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아버지를 통해 경험했던 에피소드를 말씀드리고 그 에피소드를 통해 어떻게 아버지의 사랑을 느꼈고 아버지의 사랑을 통해 느낀 점에 대해 공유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저는 선문대학교 신학순결학과 4학년 2학기를 마무리하고 졸업을 바라본 상태인데요. 3학년 1학기 초 때 아버지께서 저에게 하나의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회계관리 자격증을 취득해라. 취득하면 나중에 찬우가 취업하는 데 있어서 분명 도움이 될 것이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 저는 안 그래도 미래에 대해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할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 몰랐기에 좋은 제안이라 생각하여 승낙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다 보니 그때 당시 학기 중에 대학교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어서 아버지와 떨어져 있었으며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 아니, 제가 하고 싶어서 시작하게 된 것이 아니다 보니까 자격증 공부에 불성실하게 되었고 거의 반포기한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일단 저는 괜찮아, 나중에 하면 될 거야, 어차피 내가 하고 싶었던 것도 아닌데 라는 무책임한 결정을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저와 달리 아버지께서는 짧은 시간 안에 자격증 취득을 하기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자격증 준비를 잘하고 있는지 확인차 연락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거의 포기 상태였고 아버지께 이 사실을 알리면 분명 화부터 내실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연락을 무시하고 피해버렸습니다. 그래도 답장을 안 하면 더 화를 내실 거라 생각해서 일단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라고 거짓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시간이 흘러서 4학년 2학기 때 아버지께서 이제는 진짜 자격증을 따야 할 시기다 라고 하시며 또다시 부탁을 하셨고 저도 그제서야 아, 이제는 진짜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4학년 2학기 학교 생활 동안 두 번의 시험을 응시했는데 적어도 한 달 동안은 공부를 하고 시험을 응시해도 합격할지 불합격할지 모르는 판인데 첫 번째 시험 때는 시험날 3일 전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시험을 응시했습니다. 네, 결국 두 번의 결과 모두 불합격을 하게 되었고 저는 이 문제가 저 스스로에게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네, 그 문제는 바로 저의 의지와 간절함과 공부량의 부족에서 나타났던 것입니다. 아버지께 불합격 결과를 말씀드릴 때마다 죄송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4학년 2학기 학교 생활이 끝이 나 본가로 돌아갔고 아버지께서 그동안의 실패의 원인은 찬우 혼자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그러니 다음 시험은 아빠랑 같이 한 달 동안 공부해보자 라며 의지해 주셨습니다. 결국 한 달 동안 아버지와 함께 공부를 하고 세 번째 시험을 치른 결과 드디어 저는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합격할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아버지의 사랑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달 동안 저보다 더 간절하시고 의지가 넘치며 함께 공부해 주시는 모습에서 사랑을 느꼈고 덕분에 저도 간절하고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를 대하실 때 말투와 행동 속에서 자상함과 다정함을 발견할 수 있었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 안 좋았던 결과가 생기면 항상 바로 화를 내셨던 아버지였는데 이제는 이해와 공감의 말씀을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며 따스히 안아주시는 모습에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껏 아버지를 무서워했지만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고 난 후 더 이상 아버지를 무서워하지 않았고 아버지께 먼저 다가설 수 있는 제가 되었습니다. 만약 아버지의 사랑이 없었더라면 합격할 수 없었고 결국 포기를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 아버지의 사랑을 잊지 않고 잘 간직해서 나중에 멋지고 듬직한 아들의 모습으로 보답해 드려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 아버지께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버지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이 자리에 계신 청년분들 중에서도 저와 같이 아직 아버지의 사랑을 직접 못 느끼신 분이 있다면 저와는 다르지만 아버지께 먼저 용기를 내 다가가서 이야기를 해보면서 더 늦기 전에 꼭 아버지의 진정한 사랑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은 진짜 말로 이루 말할 수 없으니까요. 꼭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희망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